든든 포티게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스킨이 원래 이랬나? 오늘은 모드 챌린지 첫 시간입니다. 포피님은 자러 가셨고요. 지금 시간은 밤 10시 53분. 자, 영상 모드 챌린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 챌린지 방식은요, 그냥 뽑으면 돼요. 막 그냥 뽑으면 돼요. 먼저 이게 뭐다자? 뭐자? 뽑아. 오, 4개, 4개, 4개. 4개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됩니다. 먼저 이거는 원거리 공격. 이것도 원거리 공격. 이건 그냥 철투구네. 이거 뭐, 어느 게 제일 낫나요? 아, 금이 제일 낫나요? 네, 금이 제일 나은 것 같고요. 그럼 요거, 뭐야? 뭐야? 안 돼! 오, 뭐야, 오케이. 잠깐만요. 확실히 다이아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다이아가 제일 낫죠? 이번에도 다이아랑, 이번엔 철까지 나왔습니다. 아, 잠깐만, 철은 이거고요. 아, 잠깐만. 이게 낫나요? 이게 낫나요? 똑같은데? 이건 뭐야? 이건 그냥 뭐. 이게 낫나요? 다이아로 하자, 뭐. 오. 오도독. 호로록, 호로록. 하나, 보일. 가벼운 착지. 이건 그냥 의무초, 이건 보호해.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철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넣어줄게요. 안전성을 위해서. 안전성이 아니라 청소를 위해서 다시 넣어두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공격무기. 제발. 뭐야. 아, 강타, 돌검, 돌도끼, 아, 양동이. 저는 뭐, 그나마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네요. 스스슥 넣고요. 그럼 전 무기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일단 갑바 이렇게 하고요.
일단 챙겨야 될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난 요건 필요 없잖아. 일단 요거 하나, 둘, 셋, 넷, 5개 챙겨야 되고요. 다음 황금 이거랑 요것도 챙길까요? 아, 이건 필요 없나요? 딱히 이거는 오케이, 됐어요. 가보도록 하자요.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고, 일단 아이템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힘의 포션을 먹어야 되고요. 화염저항 있고요. 회복 있고요. 요거 두 개 던져야 되는 거고. 오케이, 부패 포션. 자, 여기서 소개 잠깐 드립니다. 오늘 첫 상대는 좀비 10마리. 뭐야? 뭐야? 우리 동생을 왜 공격하지? 잠깐만요. 저희 동생. 잠깐만요. 저희 동생이 여기 왜 있죠? 자, 이게 저희 동생 맵이었어요. 저희 동생이 안 들어오면요, 전 나가죠요. 들어왔죠? 자, 이 강타를 들고 힘의 포션 중간에 먹읍시다. 자, 일단, 자, 화염과 힘을 모두 먹읍시다. 화염 일단 황금사과도 먹고 간다. 준비. 됐어. 에이, 얘네들 다 불타고 있네. 에이, 뭐, 씨, 뭐야, 뭐. 안녕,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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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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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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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호돗, 호돗, 바하. 호돗, 호돗, 바하. 뭐야? 응? 뭐야? 불타서 죽었네, 방금. 자, 방금 불타서 죽었고요. 너무 쉽게 끝났다. 한 명 더 하자. 자, 이번에는 다음에 갈까요? 좀비 피그맨. 얘는 딱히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 어디였지? 왜 시작지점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잠깐만. 이렇게 나 힘의 포션 없는데. 야, 마술을 써야 되겠다. 힘의 포션이 다시 생겨내는 마술. 갑니다. 강타 도끼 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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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공격하냐? 야야야야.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게 뭔 일이야, 갑자기. 이게 뭔 일이야. 아, 잠깐만. 내가 죽었다. 자, 아직 기회는 4번이나 남아있고요. 아직, 아직. 아직, 아직. 뭐야. 아니, 이거 인벤 세이브 안 돼 있네. 금족은 개구나. 자, 화염저항 포션은 왜 먹는지 모르겠지만, 먹어주고요. 네, 쪼고야, 이거 다 갚아. 다 입어, 다 입어. 이제 마지막 희망이다. 독, 독, 애들. 야, 빨리 뒤로, 뒤로. 이게. 안 되겠다. 맹수로 돌진! 야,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빠하. 금검 얻었어. 나이스, 금검 얻었고요. 잠깐만요. 오늘 너무 쉬웠는데? 이건 좀 너무 쉬웠나요? 자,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자, 인챈트 너무 잘 됐네요. 네. 자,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제 목표는 구독 100명입니다. 자, 그럼 이만 뿅!